어, 새벽마다 이사야 사십 장부터 한 장씩 한 장씩 읽어가려고 합니다. 아, 특별히 이사야 사십 장은 이 삼십구 장까지 내용과 약간 다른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삼십구 장을 보면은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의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아, 여러 왕들도 나오지요. 아, 웃시야도 나오고 히스기야도 나오고, 어, 또 여러 왕들이 쭉 등장을 하는데 사십 장부터는 아, 유대의 역대 왕들의 이름이 한 사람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아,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 이사야라는 이름이 쭉 수시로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비해서 사십 장부터 마지막 육십육 장까지는 이사야라는 이름이 한 번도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아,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와 허물에 대한 책망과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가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책망보다도 구원과 하나님의 회복에 관한 이야기가 아주 굉장히 병행적으로 나타나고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를 다시 한번 정진시키는 그런 말씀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장부터 삼십구 장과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은 좀 나, 너무 많은 분야에서 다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이사야가 썼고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이사야의 제자가 썼을 것 아니냐 이렇게 보는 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마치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고, 아, 특별히, 아, 창조라는 단어가 창세기보다 더 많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가장 이 창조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 곳이 이사야다라고 얘기하는데, 아, 산산이 무너졌던 이스라엘 백성들, 바벨론 포로에서 신음하는 그의 백성들, 바벨론의 창조신이라고 일컬어지는 말둑, 그거에 비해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는, 여호와는 그의 백성들을 포로로 내방치하고 아무것도 무기력하고 짝이 없는 그런 것으로 보이지만은 실질적으로 세상 모든 만상을 창조하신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다시 얼마든지 무에서 유를 창조하듯이 다시 빚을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다라는 그런 메시지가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구약의 복음서를 이사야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참 신기롭게도 이사야는 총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는데 마치 일 장서 삼십구 장 구약의 삼십구 권과 같이 마치 구약을 얘기하는 것처럼 보이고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 이십칠 장은 신약의 권과 같이 새 언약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해석하는 그런 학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것은 예수님의 생애와 구속의 역사를 펼쳐듯이 선포하면서 광야에서 예비하는 자가 있는 세례 요한을 지칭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고난의 종이 등장할 것이라는 예수님의 수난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육십 장에서는 여호와의 신이 너희 가운데 강림할 것이다라는 성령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또 심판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기 때문에 이것은 마치 신약 전체의 내용을 한마디로 읽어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이기도 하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사야 육십, 이사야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즐겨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크게 세 부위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자꾸만 뭔가 외치라고 얘기하는 그 대목이 십일 절까지 이어져 나갑니다. 뭔가 외쳐라. 그리고 뭔가 자꾸만 하라라고 얘기하고 그의 마음에 닿도록 이렇게 얘기하죠. 여기 이 절에 보니까는 너희는 예루살렘 마음에 닿도록 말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 마음속에 이 말씀이 꼭 마음에 새겨지면서 인식되도록 외치라라는 얘기입니다. 아, 깨닫지 못하였던 백성들, 여러 가지 상황 속에 상심했던 백성들에게 그 백성들 마음속에 닿도록 계속해서 선포하고 외치라는 말씀을 쭉 주면서 십일 절까지 그런 내용들이 여러 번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그리고 십이 절부터 이십육, 이십육 절까지는 여호와와 그 어느 누구와 비교할 수 있겠느냐라면서 각종 다양한 것들을 이렇게 대비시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십육, 칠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우리의 송사함을 하나님이 무관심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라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을 이렇게 이끌어져 갑니다. 맨 처음에 선포하는 말씀을 보면은 외치는 것 가운데 위로하라 위로하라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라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여기 본문 속에 보면 너희의 노역의 때가 끝났고 죄악의 사함을 받았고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죠.
이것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의 그 칠십 년의 포로 생활로 인하여서 그들이 죄에 대한 모든 대가가 다 끝나가는 시점을 언급하고 있어서 너희의 죄를 갖다가 하나님은 다 이제는 죄의 벌을 배나 받았다라고 말씀하는데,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죄와 모든 것을 다 치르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고 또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위로하라, 위로하라. 너의 모든 것이 끝났다. 너의 노역의 때가 끝났다. 너의 수고가 이제는 다 하나님이 들으신 바 되었다. 그러면서 그 백성들을 갖다가 위로하라, 컴포트란 단어를 거듭 반복해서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는 것은 예비하라, 그, 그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를 얘기하는데, 아, 광야에서 마치 세례 요한에 대해서 많은 사람이 물으기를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에, 당신은 아, 선지자입니까? 당신은 오시기로 되어 있는 메시아입니까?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할 때에 세례 요한은 조금도 주저하지 아니하고 분명히 말하기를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와 같다, 이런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외치는 자가 무엇을 외치는가? 준비한다는 거예요. 광야에서 길을 준비한다는 거예요. 험한 길, 굽은 길, 이 그 절벽과 같은 그런 모든 길들을 평탄하게 만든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께서 오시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그 오신다라는 말씀을 성경에는 아주 자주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그의 백성 가운데 오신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다. 하나님이 강한 자로 오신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갚아주셔서 오신다. 하나님 우리를 갖다가 인도하기 위해서 오신다. 이런 말씀을 성경에는 아주 이사야에 아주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은 그 외치라라는 말씀을 육 절에서 얘기하는데 무엇을 외치는가? 아, 인간은 아, 여기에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운 들의 꽃과 같다. 꽃은 마르고 아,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의 붐이라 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이런 말씀으로 외치라고 얘기합니다. 천지는 변한다 할지라도 세상의 영화는 순식간에 다한다 할지라도 그러나 일점일획 변함이 없는 것은 여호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다른 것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도록 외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참된 믿음의 가치는 어디 있을까요? 그 사람의 믿음의 진실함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나의 체험도 아닙니다. 체험은 순간적으로 항상 체험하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아, 바울이 천상에 올라가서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을 들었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이상하게 여길 것 같아서 그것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연약한 것을 자랑한다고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의 어떤 체험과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절대적인 표준이다라는 걸 얘기하고요. 세상은 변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하신 여호와의 약속의 말씀은 변함이 없다. 그래서 그 말씀을 굳게 잡으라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구 절 말씀에는 아, 이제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라고 얘기합니다. 그 아름다운 소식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신다라고 얘기합니다. 십 절에 보니까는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릴 것이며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다. 아, 상급과 보응 이런 얘기죠. 우리에게 상을 주시기도 하고 우리의 원수를 갚아주시는 일도 하신다. 여호와가 강한 자로 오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는 하나님과 비교할 자가 누가 있느냐 이런 얘기해 줍니다. 아, 하나님은 십오 절에 보니까는 열방이 통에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고 레바논은 땔감에도 부족하겠고 그 짐승들은 번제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과 비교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 당시 열방 하면은 당연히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 그 다음에 페르시아라는 제국, 아, 그 다음에 그 전에는 아람이라는 아시리아라는 어마어마한 나라가 세계 열방을 지배하고 그 다음에 또 애굽도 꿈틀거리고 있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열방을 갖다가 한 통의 물 한 방울로 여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훅 불어버리시면은 열방의 열조들의 세대가 바뀌어지고 세계의 모든 세대도 제국도 하나의 그림자처럼 사라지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이것이 이 포로 생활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자기들의 마음속에 와닿는 메시지가 될까요? 우리는 지금 바벨론 제국의 포로로 끌려가서 노예로 살고 있는데 하나님이 열방을 그렇게 만달, 만든다고 할 때에 이게 가능하기도 한가? 그러면서 그 백성들은 계속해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있으면서 그들이 말하는 것들이 이렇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는 야곱아 어찌하여 네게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이렇게 얘기하죠. 아, 내 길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가는 모든 길들을 어, 하나님이 그냥 마치 아, 못 보신 것처럼, 그리고 내가 뭐 좀 억울한 일 당하는 것들을 어, 정말 이렇게 하나님이 손에서 도와줘야 되는데 억울한 것이 전혀 도움을 받지 못하는, 내가 송사해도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 것처럼 이렇게 답답하게 여겨가지고 백성들이 실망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에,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 이사야를 통하여 주시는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창조라는 단어가 참 많이 나오죠. 사십 장만 해도 창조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창조라는 단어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은 아, 지금 아, 이 바벨론의 최고의 신인 그 말뚝, 바로 창조의 신이었습니다. 그 말뚝의 그 신전은 어마어마했고 어, 예루살렘 성전이 어마어마했지만은 아, 예루살렘 성전의 크기도 정말 굉장히 컸지요. 뭐 육백 미터, 사백 미터였나요? 어떻게 하여간 어마어마하게 크고, 어, 저희들이 공부할 때에 한 교수님이 쓴 책에 보면은 예루살렘 성전의 문을 열기 위해서는 열 명의 장정이 이제 잡아당겨야 됐다랄 정도로 정말 웅장했습니다. 아, 그래서 사람들이 아, 예수님한테 저 성전을 보십시오, 화려함에 대해서 얘기하고 예루살렘의 성전을 보지 않은 자는 진정한 건물의 아름다움의 미를 모르는 자다고 말할 정도로 그 당시 그 당시 소문이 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의 모습, 그건 헤롯 성전을 얘기하는 것 같고, 솔로몬의 성전도 웅장하기에 짝이 없고 화려하기에 그지없는데 저들이 그것을 보았다가 바벨론의 창조의 신이라고 하는 말뚝 신을 갖다가 본 거예요. 그런데 그 말뚝 신은 정말 어마어마했다고 해요. 예루살렘의 선, 성전과 비교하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대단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말뚝신 앞에서 모든 포로가 끌려와서 그냥 절, 절하는 거예요. 무릎 꿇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아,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섬기는 신이 너희 신보다 크다. 너희 신이 도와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포로로 끌려왔다 하면서 굴복시키는 아주 치욕스러운 일을 많이 겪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세상을 창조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한순간의 역사는 달라지게 된다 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칠십 년 동안 바벨론 포로 생활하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도 바벨론의 왕국을 칠십 년으로 제한시키는 거예요. 칠십 년 만에 바벨론이 멸망하는데 그 멸망하는 순간의 모습은 이건 너무나도 허무할 정도라는 거예요. 어떤 전쟁도 치르지 못하고 망하는 거예요.
예, 페르시아의 아, 군대가 막 들어올 때에 아, 그 바벨론은 무조건 항, 문을 열고서 항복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내분이 생겨가지고 아, 서로 막 싸우는 바람에 이, 이, 이 페르시아 제국이 들어올 때에 그냥 무조건 그냥 문 열고서 항복하는 바람에 야, 이 바벨론이 이렇게 무너질 줄은 상상을 못했던 거예요. 이게 모든 것을 얘기할 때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오 장에 보면은 은밀하게 행하시는 여호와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숨어서 역사하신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죠. 그걸 제일 좋아했던 사람이 마틴 루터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숨어 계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면 오늘 주시는 말씀을 보세요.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나니. 얼마나 우리가 피곤합니까? 예, 얼마나 우리는 무능한 그런 모습을 갖습니까? 그런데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는 이가 말씀하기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여호와를 믿고 바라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이 독수리의 이미지는 지칠 줄 모르는 그런 새를 얘기하죠. 어떻게 저건 새, 이거 독수리는 지칠 줄 모를까? 이 수백 킬로를 갖다 날라오는데도 아, 지칠 줄 모르는 저희 독수리의 그 힘이 어디 있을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이와 같은 힘을 얻는다고 했는데 사실은 이 독수리는 나는 것이 아니라 아, 독수리는 치솟는다고 얘기하죠. 영어 단어에도 보면은 난다 할 때 플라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아, 독수리는 플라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soaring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soaring이라는. 그래서 독수리는 나는 거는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독수리는 바람의 기류를 이용하면서 자기 힘을 빼면서 더 멀리 날아가고 솟아오르는 것. 우리는 성령의 힘을 의지하여서 날 때만이 더 멀리 가고 큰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 날아보면 팔랑팔랑하며 지치지만은 여호와의 성령의 기운을 우리가 받아서 올라가면은 지치지 아니한 새 힘을 얻어가며 승리해 나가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말씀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앙망하자. 주님을 앙망하면은 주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저희 교회의 아, 그 지난이 법정 일정이 아, 정해졌습니다. 여러분 이제 머지않아 날짜가 우리가 임박해서 오는데 아, 지금까지 아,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노력은 다 했습니다. 양보하고 또 양보하고 아, 또 금액을 더 그쪽한테 더 많이 제공하려고 애를 썼는데 그쪽에서 끊임없이 거절을 해서 아, 끝내는 예, 법원에 서게 됐는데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가 바르게 펼쳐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기도해 주셔서 아, 정말 교회이지만은 하나님의 마음에 아프게 하는 이 모든 일들은 결국은 판가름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걸 보면서 우리 함께 성도님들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씨앗 박종우 우리 권사님 드렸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권사님의 온 몸도 강건하게 하여 주셔서 더 귀하게 쓰임받는 한 해가 되게 인도하옵소서. 천은정 권사님 사랑의 씨앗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주께서 우리 권사님 새벽을 깨울 때마다 하나님이 늘 그 기도와 찬미를 통하여 영광 받아주시고 새 힘을 날마다 공급하여 주옵소서. 자녀 감사 헌금 현숙, 현석, 요한이를 위하여 천은자 권사님 드리오니 하나님이 주신 선물에 귀한 자녀들이 신실하고 복되게 믿음 안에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일헌금 박종우 권사님, 주일헌금 천은자 권사님 드렸사오니 주께서 우리 권사님 네 분에 드려지는 모든 예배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최진걸 권사님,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귀한 예물 속에 주의 영이 부어주시옵시고 성령과 지혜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손자의 직장길을 열어주시옵소서. 허순정 권사님 드렸사오니 하나님 그 할머니의 간절한 기도가 그 손자의 마음속에 임하게 하여 주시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얻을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도 하나님 병상에서 하나님의 치유를 기다리고 있는 우리 장로님, 우리 또 권사님, 집사님, 흩어져 있는 많은 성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손으로 얹어주시어서 회복의 역사가 오늘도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 우리 김봉일 권사님 어머니 천국 보내고 오늘 마지막 장례를 치를 때에도 주님께서 더 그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고 은혜와 진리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오며 새벽을 깨우는 저희들에게 은총을 더하시고 우리 교회 지난해도 하나님 벌써 몇 년 동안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여 기도하고 있사오니 주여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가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신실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